공연을 시작한 정면 공격.
안식의 날.
여명을 밝혀라!
어? 몸을 던져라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 어? 위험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무별 메아리.
전진 외엔 다 내일을 위해!
죽을 각오로.
전 고통이여 떠나라.
미래가 도래하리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화로 내새 새벽을 밝히리!
어?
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피로 불꽃을 섞지!
아플까나?
이것뿐인가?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! 찬화로 내새 새벽을 밝히리! 피로 불꽃을 섞지!
같이 할래?
이 고통 명심하라! 허울뿐인 영혼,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빈 껍데기를
정의를 위해 영혼의 팔찌를 펼쳐. 착하지?
고치를 깨고 태어나라.
무자비해.
위험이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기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새 생명의 호흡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또 봐.
걱정 말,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생사의 새싹이 움트게. 눈 감지 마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걱정 마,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 새 생명의 호흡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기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누가 내 손을 펴줄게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마음을 햇볕에 쬐어요.
예수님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스승님의 호흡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물결을 깨울 답을 받아줘.
더는 장난은 재밌게 놀자. 또 봐.
미래는 창밖에 기다린다고.
스승님의 호흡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